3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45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평안한 주 보내셨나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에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또 승리하며 추운 겨울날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1월 말부터 진행되었던 우리 다음 세대 사역들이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또 웨이브 청년부 수련회가 마치고 또 오늘 또 돌아오는 일정이 남아 있는데요. 우리 전체 우리 유년부부터 청년부까지 우리 어린이들부터 또 청년들까지 이 어린 나이 혹은 젊음의 때에 또 하나님을 만난 그 은혜와 그 기쁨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에 깊이 뿌리 내리도록 또 말씀 가운데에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겠다 이렇게 결단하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또 암송하고 또 전도할 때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나도 익숙하게 알고 있다 보니 오히려 이 말씀이 어떤 상황에서 주어졌는지 또 어떤 흐름 속에서 나왔는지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나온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라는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나온 말씀으로 한 개인의 영적인 의문에 대한 답을 주시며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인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방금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단어는 믿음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구원의 출발점은 인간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세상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에서 세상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부하며 죄 아래 가운데 살아가는 그 세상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세상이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이기 때문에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아름답게 변해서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이 죄를 깨닫고 회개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 이유 없이 먼저 세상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의 역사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바로 독생자를 이 세상을 위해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그냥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독생자를 내어주심으로써 몸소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분을 세상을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이 표현 안에는 십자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희생시키시는 그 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 결과는 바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 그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믿는 자마다입니다. 여기서 믿음은 어떤 조건을 충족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 주신 그 구원의 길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7절과 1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랑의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17절과 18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17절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심판하시는 분 이렇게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아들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즉 살리기 위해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8절 말씀을 보면 분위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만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갑자기 마음을 바꾸셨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은 심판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갑자기 화가 나셔서 벌을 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거부한 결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빛이 왔는데 그 빛을 거부한다면 그 거부하는 행위 자체가 어두움 가운데에 머무르는 그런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즉 오늘 본문이 말하는 심판은 하나님이 심판을 향해서 밀어내신 그런 결과가 아니라 사람이 선택한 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위해서 살 길 또한 열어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그 살 길을 거부하면 그 거부가 곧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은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구원의 길은 아주 분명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매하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그 기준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왜 어떤 사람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또 어떤 사람은 거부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19절과 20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방금 읽은 이 두 절 말씀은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그 이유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는 단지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단지 이해가 안 돼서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핵심적인 이유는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빛이 오면 자신의 악한 행위를 감추지 못하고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빛이 오면 내 삶의 진짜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빛을 불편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빛보다 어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둠은 우리의 악한 행위를 감춰줍니다. 어둠은 우리를 괜찮은 척하게 만듭니다. 어둠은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머물게 해주면서 악한 행위들은 사라지지 않은 채 우리를 괜찮다 이렇게 여기게끔 우리를 속입니다. 그러나 빛은 다릅니다. 빛은 우리를 드러냅니다. 우리를 흔들어냅니다. 그리고 빛은 우리를 변화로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세상은 빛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1절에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 함께 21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진리를 따르는 사람은 빛으로 옵니다. 빛으로 온다는 것은 완벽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또 죄가 없다라는 말도 아닙니다. 빛으로 온다는 것은 나는 숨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악이 드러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 앞에서 드러나는 것은 정죄가 아니라 치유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낸 그런 삶만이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라는 한 개인에게 하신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개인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지금 빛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둠 가운데에 머물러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고 이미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독생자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구원의 출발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독생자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구원을 거부하면 그 거부가 바로 심판이 됩니다. 그리고 빛이 왔을 때에 사람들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드러나기를 원하면 빛으로 나아오고 숨고 싶으면은 어둠에 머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지금 빛 가운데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어둠에 숨지 말고 빛으로 나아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고 하나님, 우리를 치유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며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온전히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 아낌없는 사랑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새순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